드디어 수술 당일. 근데 왜 내가 긴장되지?
스칼리, 쉿, 조용히 해봐요.
어깨 좀 이렇게 피고.
화성인은 얼마나 떨리겠어요.
체리 씨, 1시간도 안 남았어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수술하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되게 많이 긴장되고.
긴장 안 하실 것 같더니.
아, 그러니까 저도 1%도 안 무섭고 안 긴장할 줄 알았는데.
우리 딸 화이팅.
고마워.
<laughs>
아유, 걱정 많이 되시죠?
네, <laughs> 좀 많이.
오늘 축소 수술 어떻게 진행돼요?
유륜과 그 유방 밑선까지도 이렇게 나는 거죠.
체리 씨, 가슴 크기 어느 정도 됐으면 좋겠어요?
1컷 정도. 지금하고 확연히 차이가 있으니까 가슴 모양도 예쁘게 <laughs> 생길 것 같고.
C컵 정도 원하시잖아요.
네네.
수술하시는데 별로 무리가 없을까요?
우리가 얼추 봐도 뭐 절반이나 약 한 40%를 줄여야 되는 수술이니까, 40%를 줄여야 되는 수술이니까
40%면 거의 절반을 줄인다는 말?
큰 수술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체리 씨 안 무서워요?
많이 떨리고 전에는 절대 무서운 거 없었는데 조금 무서운 것 같아요.
만들어주면은
수술 전 회의가 진행되는 동안
사랑한다.
엄마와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화성인.
네. 우리 애기 잘해. 사랑해. 체리야, 잘해.
이제 정말 수술 시작이구나. 화성인도 많이 긴장한 듯한데.
없어요. 아, 나 미치겠다.
이제 본격적인 수술 시작. 떨려. 선생님, 화성인 수술 잘 부탁드려요.
스칼리, 알아서 잘해주실 거예요.
그래도 걱정돼요. 조직을 제거하는 위험한 수술이잖아요.
노란 거는 지방 조직이고.
가슴의 40%를 축소하는 대수술. 그러다 보니 절제되는 조직의 양도 상당하겠구나.
많아요. 한근.
가슴 한쪽에서 나온 양이 한 근? 저울에 직접 무게를 달아보니 약 550g. 그럼 양쪽을 합쳐 1kg이 넘는 무게. 수술이 진행되는 동안 힘든 건 화성인의 엄마도 마찬가지. 드디어 수술 부위를 봉합하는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화성인 고생했어. 이제 끝났다고.
스칼리, 아직 결과는 모르니 우리 차분히 기다려보자고요.
수술 잘 끝났나요?
네, 수술은 잘 끝났고요. 가벼운 가슴을 이제 가질 수 있게 되겠습니다. 무겁고 힘든 거, 어깨가 불편한 거 있는데, 그러니까 어떤 기능적인 어떤 만족감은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예요.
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으로 완료. 하지만 서서히 느껴지는 통증에 화성인 몹시도 괴로워하는구나.
수술 부위가 컸으니 아픔도 상당할 텐데 걱정이에요.
우리 마음도 이렇게 안 좋은데 엄마는 오죽할까.
그러게 말이에요. 자식이 아프면 원래 부모가 더 아프다고 하잖아요.
어머니, 체리 씨 수술 잘 끝났대요.
네, 감사합니다. 근데 애가 많이 아파하니까.
아, 너무 아파.
너무 아파. 진통제 좀 놓으면 안 될까요?
화성인 기운 내렴. 이 시간만 지나면 금방 괜찮아질 거야.